네, 오늘은 이제 별에서 온 그대가 끝났어도 3 데이즈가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지난주였죠. 별에서 온 그대가 끝이 났습니다. 예, 뭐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날지 어떻게 슬프게 끝날지 걱정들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해피엔딩으로 잘 끝났어요. 근데 끝나고 나서 이런 마음이 들죠. 아, 이제 수요일하고 목요일날 나는 무슨 드라마를 봐야 되나, 뭘 봐야 되나, 마음이 괜히 허전하고 왠지 다 끝난 것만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끝나고 나서도 다른 드라마가 하더라고요. 3데이즈라는 드라마인데 사실 목사님도 3데이즈를 잘은 몰랐어요. 잘은 몰랐고 설교를 하기 위해서 제가 어저께 부랴부랴 좀 봤어. 3데이즈를 좀 봤는데 재밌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여학생들은 별로 좋아할 것 같지 않고 남학생들이 좋아할 것 같아. 액션물이더라고요. 하여튼 제가 어저께 애들한테 너네들 지금 무슨 드라마 좋아하니라고 물어보니까 뭐 이것저것 이렇게 좋아하는 드라마들이 다 있더라고요. 뭐 신의 아들이라고 그랬나? 아, 신의 선물. <laughs> 예, 신의 선물. 예, 신의 선물이라는 드라마도 있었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막 드라마들 다 보는 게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느 한 내가 어떤 좋아했던 거, 내가 사랑했던 거, 그러한 것들이 다 끝났다고 하더라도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새로운 일들이 시작되고 새롭게 기대할 무언가가 있다라는 생각들을 여러분들이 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어쩌면 어렵고 어떤 절망적인 그러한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살률, 세계에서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얼마냐면 제가 얼마 전 신문기사에 보니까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참으로 놀랍게도 10년 연속으로 세계에서 1위래요. 우리나라 자살률이 세계에서 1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매일 평균 42.6명이 자살로 세상을 떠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청소년 자살 사망률이 10년간 2배가 증가했고 청소년 사망 원인 1위가 자살이라고 합니다. 교통사고로 죽는 청소년들보다 자살로 죽는 청소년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뭐 짝에서 출연했던 어떤 여자 배우가, 여자 배우는 아니죠. 여자 일반인이 그 뭐 촬영 기간 중에 죽어가지고 또 한창 그 매스컴을 떠들썩하게 했죠. 어떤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세상 가운데 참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그런 세상 속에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의 그 이혼율도 2010년 통계를 보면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3위래요.
47.4%라고 하는데 거의 2명 중에 1명은 나중에 이혼을 할 정도로 이혼율이 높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혼율이 높다는 건 뭐겠습니까? 내가 더 이상 이 아내랑 살았을 때, 이 남편이랑 살았을 때 더 이상 행복할 수 있는 자신이 없다. 내가 더 이상 이 사람과 함께 했을 때 내가 더 행복할 수 있는 자신이 없고 오히려 더 힘들고 절망 가운데 있고 그러한 생각들 때문에 늘어나는 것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나라 안에 있는 그 범죄 발생률도 세계 4위인데요. 2008년 기준으로 보면 한국의 아동인구 대비 성범죄 발생 비율이 보면 우리나라가 독일, 영국, 미국에 의해서 세계 4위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의 행복지수가 얼마냐면 10점 만점에 4.2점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나라 OECD 국가 중에서 32위라고 합니다. 34개의 나라 중에서 우리나라가 32등이에요. 꼴찌에서 이제 세 번째죠. 하여튼 여러 가지로 정말 힘들고 어렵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의 많은 국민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이러한 통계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참으로 어떤 절망적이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어떤 아버지를 보게 돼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 간질 걸린 아들, 또 이제 그 귀신 들린 아이를 둔 그 아버지의 모습들이 나와요. 오늘 성경에서 보면 아버지인지 어머니인지 정확하게 나오지 않지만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아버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이 간질병에 걸려서 고생을 해요. 간질병이 어떤 병인지 알죠? 간질이 걸리면 갑자기 막 입에 어떤 그 거품을 물게 되고 의식이 없어지게 되고 마음대로 몸을 가눌 수 없는 어떤 그러한 그 질병이에요. 근데 그 간질뿐만 아니라 이 아들이 귀신까지 들려서 순간적으로 막 불에 뛰어들기도 하고 막 물에 뛰어들기도 하고 그렇게 걷잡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아들을 둔 이 아버지 마음이 어떨까요? 아마 물론 안 좋겠죠. 예. 아마 여러분들은 아들, 뭐 자식을 둔 우리 중학생은 없겠죠. 예, 그러니까 가늠할 수가 없을 텐데 목사님도 사실 그 아들 둘이 있지만 뭐 지금까지 크게 다친 적은 없는데 얼마 전에 제 첫째 아들이 놀다가 이마를 다쳤어. 이마를 다쳐가지고 이마가 찢어져가지고 이마를 한 두세 바늘 정도 꿰맸어요. 두세 바늘 정도 꿰맸는데 제가 가진 않았고 제 아내가 아들을 데리고 갔는데 그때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응급실에 가면은 그 아이들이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 묶어요. 어디다가 묶어가지고 못 움직이게 하고 이제 의사가 머리를 붙잡고 부모가 이제 붙잡고 막 그 이마를 꿰매는데 아이가 막 울잖아요. 막 울고 난리를 쳐요. 근데 그것을 이제 그 쳐다볼 때 그 엄마의 마음이 너무나 마음이 아프더라라는 이야기를 저에게 이제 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그 사랑하는 아들이 이마 조금 꿰맨 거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또 상처가 나서 얼굴에 약간의 상처가 있는데 어제도 보니까 이거 흉터지는 거 아닐까 막 그냥 괜히 걱정이 되고 마음이 아픕니다. 하지만 이 정도가 아니라 아들이 간질병에 걸려서 정신조차 가늠할 수가 없고 귀신 들려서 막 물속에 빠지고 불에 들어가고 정말 그 아버지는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 마음이 많이 아플 거예요. 바로 이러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조차 없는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는 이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찾아갔는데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아들을 고쳐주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아들이 고쳐주지 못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갔을 때 이 아들의 병이 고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저 PPT를 좀 보여주세요. 예. 이 제자들이 제자들이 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지 못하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고치고 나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찾아와서 묻습니다. 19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해서 마음 가운데 뭐 좀 쪽팔리는 그런 마음들도 있고 미안한 마음들도 있고 그런 마음이 있어서 예수님께 물어요. 예수님이 근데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20절 말씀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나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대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님께서? 너무 쉽죠? 바로 앞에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야기할 때 이 믿음이 너희가 겨자씨 하늘 만큼, 겨자씨가 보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는데 되게 작아요. 정말 겨자씨는 눈으로는 보이는데 정말 작은 알갱이 같은 거거든요. 이 겨자씨 하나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왜 여기서 비유를 산으로 비유를 했을까? 목사님은 생각하면서 우리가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기 있는 그 관악산을 우리 주님사랑의교회 뒤에 영동일고등학교 뒤에 산으로 옮겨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을 텐데 왜 하필 그 산이라는 비유를 사용했을까를 고민해보았어요. 근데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이 산이라는 게 뭐냐면 이 산더미와 같은 수많은 문제와 수많은 어려움들, 우리를 낙심하게 밖에 할 수 없는 이 절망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많은 문제들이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이 상황 가운데 그 간질 걸린 귀신 들린 아이를 둔 아버지의 마음처럼 산더미와 같은 그 산더미를 우리 등에 짊어지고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많은 문제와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이 산더미와 같은 문제들을 옮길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정말 지금 절망할 수밖에 없는 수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시험 못 보면 속상하죠. 또 등수가 나왔는데 우리가 뭐 420명 중에 내가 뭐 400등이다. 마음 가운데 아마 어려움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고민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우리 가정 가운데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문제들이 있을 때, 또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뭔가 불편하고 자꾸만 어려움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고민들, 그런 절망적인 그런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아무리 많은 문제가 있고 아무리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이 겨자씨 하늘 만한 믿음만 있으면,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기만 한다면 그러한 문제들이, 그러한 산과 같은 문제들이 옮겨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께 그러한 믿음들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버지, 이 귀신 들린 아이를 둔 아버지, 마음 가운데 이 제자들도 그 아들을 고쳐지 못했을 때 예수님도 별 수 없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안 되니까 예수님도 별 수 없겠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했으면 아마도 그러한 놀라운 일들과 놀라운 역사가 이 아버지에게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그러한 상황 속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내 아들을 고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한 소망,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이 아버지는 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리는 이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간구하는 이 아버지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 보통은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져요. 그냥 힘들고 어려우면은 막 그것을 잊기 위해서 뭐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게임할 수도 있고, 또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막 카톡으로 수다 떨 수도 있겠고, 그냥 어떤 사람들은 그냥 잠이나 자자 이래가 잠잘 수도 있겠고, 또 어른들은 그냥 술이나 먹자, 술로 그것을 잊으려고 하는데, 그러한 것으로 결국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문제들 속에서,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들 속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믿음들을 가지고 아, 예수님께만 나아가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겠구나, 자유롭게 되겠구나, 바뀌겠구나, 그런 믿음들을 가지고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목사님도 매일 아침마다 일어났을 때 그 선포하는 말씀이 있어요. 말씀 구절이 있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그 빌립보서 4장 13절에 있는 말씀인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능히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냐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괜히 아침에 일어나면 힘들잖아요. 피곤하죠. 목사님도 아침에 뭐 새벽 예배를 매일 목사님이기 때문에 가야죠. 이제 가는데 나도 아침에 일어나면 힘들어. 새벽에 딱 일어나가지고 옆에서 이제 사랑하는 아들은 새근새근 자고 있죠. 아들 둘이 딱 떡하게 자고 있으면 막 뿌듯해. 뿌듯하고 또 우리 아내도 자고 있으면서 보고 있으면 나도 옆에서 이제 같이 자고 싶고 자는 거 모습 보고 싶은데 빨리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피곤하거든요. 그래도 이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능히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말씀 보면서 오늘 하루도 내가 더 힘을 내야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능력으로 더 나아가야지. 그런 그 말씀을 더 이렇게 묵상하고 선포하고 하면 괜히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많은 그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가 더욱 힘을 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들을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할 때 절망에서 소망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옮겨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가장 큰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제자들의 삶 가운데 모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제자들이 뭐 그렇게 큰 어떤 절망 속에서 큰 산더미와 같은 문제들 속에서 힘들어하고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었을 거야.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것이 무엇이었냐면은 바로 너네가 믿음을 키워서 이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아이의 아버지와 같은 사람들이 너희들을 찾아왔을 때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너네가 그들을 믿음으로 고쳐야 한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은 믿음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찾아왔을 때 그 아이 고치지 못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지 못하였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너네들이 바로 그러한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꿈을 주고 소망을 주고 그 산더미와 같은 문제들 속에서 억눌려 있는 자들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해보라는 거예요. 자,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인데요.
네, PPT 보여주세요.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 뭐예요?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서로 다투고 서로 해서 갈라져 있다라면 우리가 그 친구에 가서 뭐 화해의 중재자가 되어야 하겠고, 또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 친구가 요즘에 교회 나오지 못하고 요즘 교회 나와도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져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 친구에 가서 권면하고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화목해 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많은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많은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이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화목해 하는 직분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바로 그러한 것이었을 거예요. 너네들이 조금만 믿음만 있어도 저 산을 들어서 이 산으로 옮길 수 있는데, 수많은 문제들 속에서 낙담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너네가 그 역할들을 감당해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귀신 들렸던 아들이나 그의 아버지처럼 우리의 삶 속에 이러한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절망 중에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러한 가운데 가서 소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간구하는 가운데 절망에서 소망으로 옮겨질 수 있는 그러한 은혜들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우리 중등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문제 해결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절망 가운데 있는 아이들을 찾아가서 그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권면하고 함께 사랑하며 나아갈 때 절망 가운데 있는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고 절망 가운데 있는 아이들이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PPT 보여주세요. 이제 오늘 이제 반별 나눔 속에서 나눌 내용들은 우리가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처럼 내가 지금 절망 속에 있다는 생각이 든 적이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는 그러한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까? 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또 그때 우리는 어떤 행동을 했었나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절망 속에 있거나 그러한 사람들을 주변에서 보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또 네 번째, 우리가 소망의 믿음을 갖기 위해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나누면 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들하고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에서 소망으로 옮겨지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라고 인사합시다. 절망에서 소망으로 옮겨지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네, 그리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은 바로 우리로부터 시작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은 바로 우리로부터 시작됩니다. 예.